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지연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촬영이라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특별한 출연자 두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에서 온 김주엽이라고 합니다. 울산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울산이라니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바로 다음 분도 자기소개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의 고향인 강원도 원주를 자랑하기 위해 온 고성입니다. 최선을 다해 너 어디서 왔니 코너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모두 열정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오늘의 코너가 너무 기대됩니다. 그럼 바로 오늘 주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지역 자랑입니다. 고향에 대한 명물이나 특산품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럼 먼저 울산 자랑부터 시작해 주시죠.
네, 저는 울산의 특산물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울산의 특산물은 언양 미나리인데요. 언양 미나리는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던 귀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엽 씨가 이렇게 소개해 주시니 벌써 먹어보고 싶은 기분이 듭니다. 그럼 두 번째 자랑해 주시죠.
네, 두 번째로 자랑할 곳은 네, 고래 문화마을입니다. 고래 문화마을은 옛날에 고래잡이 어촌마을을 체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책 속의 고래 이야기 같은 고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공간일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성희 씨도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치악산이 먼저 생각이 났는데요. 이 치악산은 산도 유명하지만 거기서 재배되는 치악산 복숭아가 정말 유명한데요. 복숭아가 정말 달고 맛있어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꼭 한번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치악산은 정철의 관동별곡에도 등장할 만큼 역사적이고 의미 있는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치악산이 이렇게나 원주시에서 상징성 있는 것인지 몰랐습니다. 그럼 바로 마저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원주시의 마스코트인 꽁들이가 먼저 생각이 났는데요. 이름이 꽁들인 이유는 머리에 종을 꽁 하고 들이받아서 혹이 생겨서 꽁들이라고 합니다. 네, 귀여운 모습이 참 인상적이니 여러분들도 그 꽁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귀여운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두 분의 고향에 대한 명물과 특산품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각자 고향의 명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또 그냥 알아보지 않고 이번에는 퀴즈를 통해서 한번 알아맞혀 보겠습니다. 두 분 모두 맞춰주시면 작은 소정의 상품도 준비했으니 한번 열심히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퀴즈를 하기 전에 두 분의 각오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울산을 알리겠습니다.
네, 원주 토박이의 자- 자존심을 걸고 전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퀴즈 준비해 주시죠.
어, 장생포 옛마을, 태화강 십리대숲, 울산대공원.
그럼 바로 성희 씨도 퀴즈 맞춰주시죠.
음, 소금산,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구룡사, 강원감영.
네, 두 분 모두 퀴즈를 다 맞춰주셔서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상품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너 어디서 왔니 삼 화를 마치게 되었는데요. 함께 해주신 두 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두 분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나와서 울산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좋았고, 또 제가 지금껏 생소했던 원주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평소에 울산에 많이 가보지 않아서 울산에 대해 알게 되어서 좋았고, 강원도에 대해서 사람들이 감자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 보니 그 부분을 어느 정도 좀 해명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너 어디서 왔니 삼 화 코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